믿음의 스토리가 세상의 스펙을 이긴다. 스펙은 이력서에 쓰는 경력, 학벌, 자격증, 타이틀, 직업 등을 말합니다. 스토리란 삶으로 겪어낸, 삶으로 살아낸, 삶이 되어버린 삶의 열매들을 말합니다. 세상은 스펙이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스펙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니, 배설물과 같은 것입니다. 스펙은 천국에 못 가져갑니다. 스펙으로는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목사라는 타이틀도 헌금과 봉사와 사역을 제일 많이 했다는 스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스토리는 천국까지 가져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 것, 영혼을 구원한 것, 주님 때문에 참고 인내하고 기도하며 섬겨온 것, 그것만이 주님 앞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결국 주님 앞에는 스토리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남는 것, 영원한 것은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스펙을 만들어 주려고 하지 말고 스토리를 만들어주고 들려주고 보여줘야 합니다. 스토리를 만들어준 자녀는 은혜가 뭔지를 압니다. 감사가 무엇인지, 긍휼이 무엇인지, 섬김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렇게 자녀들의 영에 각인되는 스토리를 만들어 주려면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 예배드리는 모습은 전부가 아니라 기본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영에 각인되는 스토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은 잘못을 사과할 줄 아는 부모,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부모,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부모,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스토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첫 걸음입니다.